국산차 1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올 뉴 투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매물 조회했더니 206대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 전산망입니다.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산이에요. 이 중에서 신규 매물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차, 이 차부터 볼게요. 18년식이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가격 1,450만 원입니다. 1월 9일에 들어온 차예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은 없네요. 사고가 있어요. 리어 휀다 교체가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는 양호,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18년식이고 주행거리 10만 킬로면 나쁘지 않은데 내부 옵션을 한번 볼까요? 시트 상태는 깨끗하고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휠도 깨끗하네요. 후측방 경보, 차로 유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네요. 18년식에 10만 킬로 1,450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18년식이고 주행거리 9만 1,000 킬로, 판매가격 1,620만 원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9일에 들어왔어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는 없는데 도어 단순 교체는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는 양호, 미세누유는 없네요. 18년식이고 9만 1,000 킬로, 키로수는 나쁘지 않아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컨디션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운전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 옵션을 가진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고 주행거리 6만 3천 킬로, 판매가격 1,170만 원, 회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는 없고 후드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내부 컨디션 한번 살펴봐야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타이어 tread도 좀 남아 있어요. 키 2개 있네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운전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18년식이고 주행거리 63,000km, 판매가격 1,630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후드와 프론트 휀더 교체는 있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내부 상태 한번 살펴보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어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어요. 내부 상태도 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검정색 차량 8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다음 차 보실게요. 이 차는 지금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에요. 청색 차량이네요. 16년식이고 주행거리 59,000km, 주행거리가 좋아요. 1,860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교체 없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은 몇 장 없어요. 내부 시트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클리닝이 안 되어 있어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전동 트렁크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고 비흡연 차량이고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다음 차량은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1만 킬로, 판매가격 1,550만 원입니다. 흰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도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1만 킬로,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대도 1,550만 원, 사고도 없이 교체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전자파킹 브레이크, 운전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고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1,070만 원입니다. 가격이 좋네요. 청색 차량인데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는 없고 후드, 라디에이터 교체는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청색 차량이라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어요. 내부 상태 살펴보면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미끄럼 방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도 남아있네요. 휠도 깨끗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열선 시트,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청색 차량이었네요. 다음 차 볼게요. 16년식이고 주행거리 55,000km, 판매가격 1,350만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 이력 없네요. 사고는 없고 도어 단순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 트렁크 모습이고요. 미끄럼 방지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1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짧아요. 55,000km. 무사고 차량이어서 이 정도 컨디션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 차 역시 지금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없습니다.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판매가격 1,180만 원. 사진상에서는 지금 볼 수가 없는데 파노라마 선루프, 열선 핸들, 비흡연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17년식에 11만 5천 킬로, 1,180만 원 차량이고 무사고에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1만 6천 킬로, 판매가격 1,290만 원입니다. 흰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도 없어요. 17년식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내부 컨디션도 살펴봐야죠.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런 옵션 가지고 있고 17년식에 11만 6천 킬로 1,290만 원의 완전 무사고 차량. 다음 차 볼게요.
16년식이고 주행거리 78,000km, 판매가격 1,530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도 괜찮고 16년식인데 78,000km니까 완전 무사고 교체도 없는 차량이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타이어 휠도 깨끗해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운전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 정도 컨디션이면 어떠실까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고 주행거리 61,000km, 판매가격 1,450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어요. 내부 옵션 좀 살펴볼까요? 후방 카메라, 운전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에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옵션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까지 16년식에 61,000km, 1,450만 원. 이 정도 옵션을 가진 차량이었네요. 다음 차는 이 차입니다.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8만 킬로, 판매가격 1,250만 원입니다. 흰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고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어요. 17년식이고 18만 킬로, 1,250만 원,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내부 시트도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도 좀 남아 있어요. 미끄럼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운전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소모품도 다 교체되어 있고 LED 램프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요번 차량은 17년식이고 주행거리 43,000km, 판매가격 2,170만 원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무사고 차량인데요. 외관은 너무 깨끗하네요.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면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내비게이션 옵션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열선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블랙박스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으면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들어가 있네요. 휠도 깨끗하고 17년식에 43,000km, 2,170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4만 1,000km, 판매가격 1,240만 원. 흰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이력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옵션 상태 보면 풀 오토 에어컨, 오토 라이트, 후방 카메라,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키 2개 있는 차량이라고 하는데 내부 상태 보면 내비게이션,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휠도 깨끗하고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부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17년식에 14만 1000km, 1240만 원 차량이었고 이 차 마지막으로 볼게요. 오늘 보신 차량 중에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셨을까요? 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